안녕하세요. 토끼네화분입니다. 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젯밤에는 비가 무지하게 쏟아졌죠. 와, 정말 비가 요동을 칩니다. 어, 쏟아졌다 겠다, 뭐 <laughs> 해놨다가 비 쏟아졌다 막 그러는데요. 다육이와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네, 오늘 토끼 단장 차림은 요렇게만 해봤는데요. 네, 예쁘죠. 빈티지합니다. 그리고 식물도 저렇게 매치 한번 해봤습니다. 저렇게 커다랗게 쭉 올라가 있는 아이는 무늬 신고님이라 해서 식재는 않고 저희 화분에다 이렇게 매치를 한번 해봤는데 그냥 그런대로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여기 파키라도 이렇게 한번 해보고 <laughs> 해봤습니다. 오늘 요 아이 꽃분이네 화분이랑 그리고 그 담쟁이랑 해서 또 두루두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요, 요 아이 꽃분이네 화분인데요. 어, 요 꽃분이 화분은요, 거의 요 집에서는 이제 야생화하고 같이 이렇게 어, 본인이 화분을 만들어서 야생화를 식재를 해서 판매하시는 그런 어, 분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느낌이 톤이 다 이래요. 근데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또 멋있잖아요. 요런 게. 요거 보십시오. 요 아이가 찍은 것도 아니에요. 주물럭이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기가 막히죠. 구멍도 보조구멍 두 개씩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오 점 오 나옵니다. 여기는요, 사, 높이. 높이는 구에서 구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 삼만 원, 삼만 원입니다. 그전에는 이 아이를 매장에서 육만 원씩 판매를 했대요. 어, 경기 좋을 때 얘기죠. 그건 경기 좋을 때 얘기입니다. 어, 경기 좋을 때 얘기, 음, 경기 좋을 때 이 아이를 매장에서 육만 원에 판매를 했다는데 지금은 뭐 노노노. <laughs> 네, 이 아이 제가 지금 삼만 원씩 이렇게 올렸는데요. 이 아이 두 개 하면 육만 원이에요. 근데 두 개에 이렇게 해서 할인 들어갑니다. 두 개에 오만 원 드려볼게요. 네, 요거는 이렇습니다. 요 아이도 보니까 일 번에도 칼라가 이렇고 하나는 이렇게 어 그러니까 금 색깔이 들어간 이런 칼라가 들어갔거든요. 금 색깔이. 네, 이렇게 금 색깔이 들어가 있는데 칼라감 굉장히 멋있습니다. 요 아이는요, 노규예요. 노규. 노규가 이렇게 들어가서 노규로만 다 올 노규로 나온 아이는 엄청 비쌉니다. 제가 <laughs> 그거를 이 노규분을 하려고 이렇게 좀 했었는데 너무 비싸서 가지고 오질 못합니다. 가지고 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판로가 문제죠. 노규분이 그렇게 비싸다는 거. 이 아이 노규입니다. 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팔 점 오 나옵니다. 내경 육 나와요. 높이는 구 나옵니다. 네, 팔 나오고 높이 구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똑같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세트 갈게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이네요. 오만 원입니다. 근데 이 아이 이렇게 해서 사만 원 드릴게요. 네, 요번 아이는 요건데요. 정말 멋있습니다. 이렇게 멋있어요.
기가 막히게 멋있는 아이인데요. 칼라도 굉장히 멋집니다. 이렇게 여기는 액세서리 이렇게 붙여주신 건데요. 어, <laughs> 구멍이 안 보입니다. 구멍이 안 보이는데 물은 틀림없이 빠져나가더라고요. <laughs> 신기했습니다. 여기 내경 지어드립니다. 육 점 오 높이 칠, 십칠 나오는 이 아이인데요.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인데 이 아이, 어, 얼마에 드려요? 아, 오만 오천 원에 오만 오천 원 드려볼게요. 네, 요번 아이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요건, 요겁니다. 네, 요건데 한번 돌려볼게요. 네, 요런 아이인데요. 요거는 담쟁이 아니고 요거 꽃순이, 그 꽃분이, 꽃분이네 건데요. 또한 멋지죠. 네, 저렇게 멋집니다. 저 아이도 어제, 어, <laughs> 식물원에 가서 사다가 한번 식재를 해봤는데요. 네, 요런 아이예요. 네, 요런 겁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요. 요렇게 안쪽 내경을 지어드리면 구 나옵니다. 여기로 보시면은 한, 음, <clears throat> 요렇게 보시면 육 나와요. 높이는 요 아이가 십사 점 오 나온 아이인데요. 네, 식물 빼고, 식물 빼고, 아이고 뒤에가 있으니까 좀 어질어질한데요. 네, 이렇게 빼볼게요. 깔끔하니 이쁘죠? 네, 깔끔하니 예쁩니다. 저 아이는 식물 빼고 화분만 오만 원짜리입니다. 화분 오만 원짜리인데요. 어, 조금 할인했죠. 그래서 오만 원짜리를 요 아이도 <laughs> 요 아이도 사만 오천 원에 드려볼게요. 근데 요 식물까지 하면은 그냥 요렇게 식물까지 해서 오만 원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요 식물을 달라 하시면, 근데 제가 요거는 엮다가 여기 껍질이 까졌어요. 껍질이 까졌는데 요거 싫으시면 안 가져가셔도 되고, 그냥 요 식물 파키라인데요. 파키라가 좋으신 분 요렇게 키우시면 요 목대가 굉장히 굵거든요. 이렇게 키우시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식물 포함해서 오만 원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요번 아이도 꽃, 꽃분이네 건데요. 요거는 이렇게 마삭줄을 식재를 해봤습니다. 요렇게 마삭줄을 모양 잡아서 식재를 해놨는데요. 요렇게 옆으로 보시면 요 모양입니다. 예쁘지 않나요? <laughs> 예쁩니다. 네, 이렇게 예쁜 아이인데요. 자, 요 아이가 해보시고요. 요게 요겁니다. 이게 요건데요. 상당히 예뻐요. 그냥 느낌 있게 <laughs> 그놈의 느낌은 네, 느낌 있게 그냥 뭐 어디 연출한다던가 그럴 때 굉장히 좋아요. 자, 사이즈 보시면은 롱입니다. 롱이에요. 입구는 작아요. 육 점 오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도 육 점 오. 자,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요, 음, 이십구 점 오 나옵니다. 요거는 살짝 휘었습니다. 요거는 일자로 올라간 아이인데요. 그래서 가격이 얼마냐?
네, 요 아이는 육만 원짜리네요. 이 아이 육만 원짜리인데요. 앞에서도 노규 나왔잖아요. 이 아이도 노규가 들어가 있는데요. 각 육만 원짜리입니다. <laughs> 육만 원짜리를 요것도, 요것도 할인해 드릴게요. 그냥 많이는 이 아이도 못 해드려요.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이렇게 드려볼 테니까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저는 여기에다가 지금 하나는 구절초를 식재를 해놨어요. 지금 꽃 피면 그 아이는 보여드리려고 제가 아직 안 가지고 왔는데, 구절초에 꽃 심어서 쫙 늘어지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 갖고 <laughs> 구절초에 현재 식재를 해놓은 아이가 있습니다. 네, 여기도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세요. 각 오만 오천 원 드립니다. 네, 지금부터는 이제 담쟁이 보여드리는데요. 네, 지금 여기 꽃분이네 것도 그냥 요렇게 요런 식으로잖아요. 담쟁이 색깔하고는 다른데 느낌은 거의 흡사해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꽃분이도. 요 아이는 이제 담쟁이 보여드립니다. 칠 점 오 나오고 내경은 오 점 오 나오고 여기 내경은 사 나옵니다. 여기 낮은 데로는 구 점 오, 높은 데로는 십일 나와요. 가격 비쌉니다. 저기 안쪽에 가격표가 있네. 이 아이 팔만 원이고요. 요거 <laughs> 어떠실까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인데 이렇게 모양을 줘갖고 상당히 예뻐요. 모양이 이런 모양인데요. 네, 그래서 가격 좀 합니다. 오 점 오 나오고 여기도 삼 점 오, 여기 낮은 데로 재면은 오 점 오, 높은 데로 재면은 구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이 아이 팔만 원입니다. 그쵸? 이렇게 붙어 있는 건 선생님 글씨라고. 네, 팔만 원, 팔만 원입니다. 근데 요거는 할인할게요. 너무 작아서 저도 <laughs> 너무 작아서 비싸면 제가 좀 미안하더라고요. 왜, 왜 미안해? 그쵸? 비싸서 미안합니다. 그래서 팔만 원짜리인데 육만 원, 육만 원 요렇게 드릴게요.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이만 원씩 할인했습니다. <laughs> 더 이상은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 이만 원, 이만 원 이렇게 드려볼게요. 네, 요거는 요런 거예요. 요거는 성화봉송처럼 생겼죠. 요 아이는 작은 겁니다. 작아도 요거는 받아놓은 지가 꽤 오래된 거라 그때 <laughs> 좀 가격이 좀 세게 들어온 아이 중 하나가 또 요 아이기도 한데요. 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요 십이 점 오 나옵니다. 내경 십 점 오 나와요. 높이는요 십육 나오는데 요렇게 액세서리 있죠. 요 아이가 십오만 원짜리예요. 십오만 원짜리 요렇습니다. 담쟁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모래가루 뿌려 있고 요렇게 모양새 주셨, 주셨는데 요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오만 원짜리입니다. 이 아이 <laughs> 십이만 원에 드릴게요. 네, 할인 많이 했습니다. 십오만 원짜리 십이만 원에 드려요. 여기다가 요렇게 옹박하게 요렇게 <laughs> 모아 심어서 어, 놔도 예쁘고 살짝 한쪽을 흘러내리게 심어도 예쁘고 그렇게 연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아이도 담쟁이인데요. 네, 요렇습니다. 어, 저한테 요 담쟁이를 가져가셔서 미니 바이올렛 식재하신 분 서울에 계신 그 사장님 계세요. 네, 아마 오늘 보실 겁니다. 요렇게 요 아이 작은 건데요. 네, 요런 식, 요렇게 작은 아이에다가 미니 바이올렛 식재를 해서 꽃을 두 번씩 피니 너무너무 예쁘고 사랑스럽다고 사장님 말씀하세요. <laughs> 너무 감사하죠. 네, 사이즈 보실게요. 십 나옵니다. 여기, 여기는 팔 나오고, 여긴 낮은 대로 잽니다. 십 점 오, 높은 대로 재면 십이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요 아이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 담쟁이 요 모양입니다. 구만 원짜리. 요거는 요런 모양이에요. 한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요 아이도 구만 원짜리고 사이즈는요 십 점 오 나옵니다. 내경 구 나오고요. 높이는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모양새는 살짝 달라요. 모양새는 살짝 다르고 이런 모양입니다. 가격은 같아요. 가격은 같습니다. 구만 원, 구만 원인데 네, 오늘도 할인 들어갑니다. 칠만 원씩 드릴게요. 칠만 원, 칠만 원 이렇게 드려볼게요. 네, 요번 아이는 좀 깊은 거죠. 높은 겁니다. 네, 요거는 그 에오니움 종류 식재 놓으면 굉장히 예쁘겠네요. 칼라가 요래도 빨갛게 분홍 색깔로 물들어간 아이들 식재 놓으면 굉장히 예쁘다는 거. 그쵸? 네, 사이즈 한번 보시면 십일 나옵니다. 십일, 여기까지는 십이, 내경입니다. 십, 높이를 보시면 십오 점 오, 큰, 큰 거 없는데 여기를 보시면 십사, 여기는 십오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별 의미는 없지만은 제가 그래도 낮은 데하고 높은 데 재어드렸습니다. 네, 이 아이 얼마냐고요? 네, 이 아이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이 아이 팔만 원 드릴게요. 네, 담쟁이는 계속 몇 점 더 올라갔는데요. 네, 요렇습니다. 요거는 요렇게 그냥 합식할 수 있는 아이, 합식할 수 있는 아이인데요. 네, 돌덩이입니다. <laughs> 돌덩이에요. 돌덩이. 네, 묵직합니다. 묵직한데 요렇게 멋스럽다는 거. 그리고 다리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담쟁이 이렇게 해주셨고 요렇게 멋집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네, 요렇게 보시니까 열여덟 나옵니다. 여기는요 십, 높이는 낮은 데는 구 점 오, 높은 데로 재면은 십삼 나오겠네요. 네, 요 아이가 십오만 원짜리입니다. 십오만 원짜리를 얼마에 드려? 네, 얼마에 드릴까요? 네, 십오만 원짜리 계산 안 해봤는데 얼마에 드릴까? 네, 요거는, 음, 십이만 원에. <laughs> 십오만 원짜리 십이만 원에 드려볼게요. 요것도 층층으로 굉장히 멋져요. 네, 요렇게 멋진 아이인데요. 여기 하나 있죠, 두 개 있죠, 세 개 있죠. 세 개를 이렇게 겹쳐 놓은 듯한 여기 하나 들어가 있죠, 두 개 들어가 있죠, 밑에 세 개 들어가 있죠. 요런 식으로 해주셨는데요. 멋집니다. 이제 멋져버려. 네, 팔 나옴, 열여덟 나와요. 여기 내경은요 십일 나오고 높이, 높이를 보시면 제일 낮은 데로 재어볼게요. 팔.
높은 대로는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얼마? 네, 이 아이도 십만 원이에요. 그쵸? 손이 여러 번 갔죠? 한 번 갔죠? 두 번 갔죠? 세 번 갔죠? 세 개를 만들어서 겹쳤으니 손이 많이 갔겠죠? 네, 이 아이 십만 원짜리 팔만 원에 드려볼게요. 이것도요, 그 달덩이처럼 땡그라니 예쁘고요. 칼라감도 굉장히 예뻐요. 네, 칼라감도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예쁘죠? 네, 이렇게 예쁜 아이인데요. 가격은 보이네요. 구만 원. <laughs> 구만 원짜리인데요. 예쁩니다. 깊이감 있고 좋아요. 사이즈 내경 재어드립니다. 십 나오고, 네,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이렇습니다. 칼라감이 살짝 붉은 색깔이 들어갔죠. 예쁩니다. 구만 원짜리예요. 네, 구만 원짜리 이렇게 놓으시고, 네, 이 아이 칠만 원에 드릴게요. 네, 요 아이입니다. 요거는요, 이렇게 <laughs> 여기에 받침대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에 동그란 아이가 하나 올라가 앉아 있습니다. 깊이감 괜찮아요. 여기 내경으로 재어드립니다. 구. 높이는요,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네, 구만 원. 요 아이 구만 원짜리입니다. 요것도 살짝은 비슷하죠. 근데 여기는 면을 깎았어요. 면을 깎았습니다. 깎아고 깎아고 깎았어요. 그래서 모양이 이런데요. 살짝 비슷해요. 근데 여기 접힌 게 살짝 다르고 깊이감도 좋습니다. 내경입니다. 십. 여기 높은 데로 재면은 십사 점 오, 낮은 데로 재면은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같은 가격 구만 원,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 구만 원짜리를 얼마에 드려? 각 칠만 원에 드릴게요. 네, 이 아이는요, 예쁘죠? 예쁜 게 아니라 멋지죠? 이 아이도 멋집니다. 이 아이는 꽃분이 건데요. 요런, 요런 모양인데요. 그냥 예뻐요. 아니, 예쁘, 예쁜가? 멋진가? <laughs> 구분이 안 가네. <laughs> 네, 사이즈 십 나옵니다. 여기는 칠 점 오, 높이는 십삼 점 오 나오는 아이인데요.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인데 이 아이 삼만 오천 원에. 요렇게 멋진 아이 삼만 오천 원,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삼만 오천 원에 드려볼게요. 이번 아이는요, 어떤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느냐. 네, 요겁니다. 저기 커다랗게 올라간 식물이죠. 와우, 오늘 저 아이를 어디서 샀는지 알아요? <laughs> 당근. 당근에 저 아이가, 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저 아이가 딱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가서 사왔어요. 그랬더니 여기다가 상민분에 올려놨더니 아주 그냥 찰떡입니다. 그래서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지나갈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앞으로 지나왔습니다. 네, 요거는요, 제가 여기다 올려놨습니다. 여기다 올려놓은 거고요. 자, 보이시나요? 어디 한번 볼까? 네, 보이시죠? 네, 이렇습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또 얼굴 나올라. <laughs> 보시니까 이십 나옵니다. 이십 나와요. 그리고 높이. 자, 높이는 이십팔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얼마짜리냐? 보이시죠? 네, 저 아이가 얼마짜리냐면요, 음, 십만 원짜리입니다. 저 아이 십만 원짜리를 얼마에 드려? 네, 이 아이 십만 원짜리를 팔만 원에 드려볼게요. 저렇게 높은 아이도 식재하기 굉장히 예쁘고요. 식재해놨을 때 예쁘고 그렇습니다. 근데 저거 <laughs> 신고디움은 제가 오늘 저 아이 얼마 주고 사왔게요? <laughs> 당근에서 만 원 주고 사왔습니다. 너무 예쁘잖아요. 화분만 팔만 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상민입니다. 이 아이 상민인데요. 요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타원이에요. 타원인데 여기가 투각이에요. 투각이라서 구멍이 이렇게 뚫렸어요. 뻥. <laughs> 구멍이 이렇게 뚫린 아이인데요. 정말 멋집니다. 정말 멋진데요. 이렇게 투각을 멋지게 해주신 건데요. 요 작가 선생님은 그, 그 뭐야, 작품 전문으로 하셨던 분이라서 이렇게 조각이 멋져요. 굉장히 멋, 멋집니다. 실제로 받아, 받아보시면 더 멋진 <laughs> 그런 아이가 될 텐데요. 그렇습니다. 사이즈만 보실게요. 사이즈는요, 타원입니다. 타원 삼십일, 여기는 이십, 높이 보실게요. 높이도요, 이십 나옵니다. 네, 이 아이도 십만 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도 십만 원짜리인데 얼마에 드려? 네, 이 아이도 팔만 원에 드려볼게요. 이번 아이는 그 투각이 아니에요. 투각이 아니고 바디 색깔은 이렇게 분홍 색깔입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아이는 이렇게 여기가 무광이었잖아요. 이렇게 그냥 광이 없는 아이, 그 매트하다면 이 아이는 반짝거리는 유광에다가 이렇게 바디 분홍 색깔로 되어 있는데 요 목단 조각이 예술입니다. <laughs> 말해 뭐해, 진짜 말하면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그 정도로다가 조각을 멋지게 해주신 아이인데요. 앞에 거 보여드린 아이보다 높이가 더 커요. 높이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를 보시면은 네, 사이즈가 더 큰 겁니다. 어, 이십칠 점 오 나오고 여기는 여기는 얼마에 나오냐? 십구 나옵니다. 네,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이십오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얼마에 드려? <laughs> 십오만 원짜리입니다. 십오만 원짜리인데 요거는 십이만 원에 십이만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네, 이번 아이도 담쟁입니다. 이 아이 제가 검양 온나무 이렇게 저번에 일전에 때 보여드렸는데요. 여기에도 이렇게 안쪽에 넣어도 상당히 예쁘죠. 벌써 밖에다 놨다고 <laughs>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데요. 이 아이가 처음에 올 때 파랬습니다. 파랬는데 일단 여기다 한번 올려봤는데요. 여기다가 올려도 또한 예쁘네요. 밥이 많아서 이렇게 밥이 많아서 이렇게 소복한 아이들 식재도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 아이를 참 그 모델로 많이 썼는데요. 검양 온나무를 모델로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되느냐? 네, 이렇게 보실게요. 이십 나옵니다. 여기로는요 열여덟 나오고, 자, 낮은 데로 재니까 십이, 여기 낮은 데로 재면은 십, 가장 높은 데는 이십삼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얼마냐?
네, 이십오만 원입니다. 네, 이 아이 이십오만 원짜리를 얼마에 드려? 네, 이십오만 원짜리 이 아이 이십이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도 그 담쟁인데요. 제가 지금 이 온나무를 여기다가 쫙 펴서 식재를 할까 아니면은 공삼번지에다가 식재를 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laughs> 그래서 아직 식재를 이 아이를 못하고 있는데요. 물론 여기에다가 식재를 해도 굉장히 예쁠 것 같지 않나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민 중, 그거는 이제 가을 되면은 어떻게 할까 고민 중입니다. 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 그쵸. 사이즈가 이십이 점 오 나옵니다. 여기는 여기로 재어볼게요. 여기로 좁은 데로 재면은 열아홉, 여기 큰 데로 재면 이십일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 이십만 원짜리입니다. 이십만 원짜리 이 아이를 얼마에 드릴까요? 저렴하게 드릴게요. 십육만 원에. <laughs> 와우. 십육만 원에 드려볼게요. 아이가 공삼 번 지분이잖아요. 요거를요 쫙 펴서 여기다가 일렬로다가 일렬로 여기 쫙 심어 놓으면은 끝내주게 이쁩니다. <laughs> 아, 말해 뭐해, 정말 끝내주게 예쁜 그런 아이인데요. 이렇게 이거를 쫙 빼서 이 아이를 다 빼서 여기다가 지그재그로다가 딱 심어 놓으면은 정말 멋지거든요. 요런 아이인데요. 그래서 지금 여기다 심을까 저기다 심을까 아니면 여기다가 홍띠를 심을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이십팔 나오고 여기는요 팔, 여기는 팔, 팔 나오네요. 높이, 높이를 보신, 보시니까 십 점 오 나옵니다. 네, 이 아이 팔만 오천 원짜리예요. 네, 이 아이 팔만 오천 원짜리를 칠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영상 다 끝났습니다. 요 아이는 그냥 제가 요 아이가 하마보라는 아이예요. 요 아이가 하마보라는 아이인데 봄에 실생, 요 손가락, 손가락보다 더 가느다란, 아주 가느다란 아이를 실생을 시-, 사다가 요렇게 세 개를 심었네요. 세 개를 심어서 모양을 잡아놨는데 살짝 모양을 잡아놨죠. 네, 요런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이제 꽃도 피는데 올해 저는 이 아이 꽃은 안 폈습니다. 와우. 네, 꽃은 안 폈는데요. 이 아이가 또 가을의 단풍이 아주 지기, 지겨줍니다. <laughs> 끝내주는 아이인데요. 제가 그냥 요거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요 화분은 어디 거? 요 아이는 공삼번지 화분이에요. 공삼번지 화분에다가 보는 순간 요거는 아, 하마보 식재를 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실생을, 작은 아이 실생을 식재를 해서 이만큼 키워놨습니다. 네, 키워, 여기까지 키워놓은 요런 아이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서, 양성, 양, <laughs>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칠 겁니다. 네, 감사하고요. 어제 실방에서 주문하신 분들은 모두 다, 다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몇 분은 이제 내일 보내드릴 겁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